예, 안녕하세요. 무더운 주말 원근 각지에서 강의를 듣고자 오신 환우분들, 또 보호자분들, 관계자분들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한의사이지만은 자연요법을 같이 병행해서 질병을 치료하게 된 동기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대학병원에서 인턴으로 근무를 하게 되었을 때 고혈압과 협심증과 부정맥 이런 것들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잠을 잘 못 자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또 식생활을 불규칙하게 하고 운동을 못하고 그러다가 환자들을 보다 보니까 제가 특별히 이제 중풍 환자들을 많이 보게 됐거든요. 근데 이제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심장병, 통풍 이런 여러 가지 대사증후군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약을 오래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중풍이 오는 걸 보면서 몇 년 후에 저의 모습이 지금 침상에 누워있는 환자분들과 같게 되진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제 혈압이 160에 100까지 올라갔고 또 이제 협심증 이런 것 때문에 자다가 이러다가 내가 죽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힘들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약이건 양약이건 간에 그런 어떤 기저질환들, 대사증후군에 대한 기저질환들을 완치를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했을 차에 현미 채식을 주제로 한 건강 다큐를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보고서 아, 여기에 답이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인턴 마지막 달쯤부터 현미 채식을 이제 실천을 했습니다. 그리고서 한약과 같이 병행해서 몇 달 만에 혈압, 고혈압 정상으로 되고 그 다음에 협심증, 부정맥 다 증상이 없어졌고 지금까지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한의사가 된 초반에 이런 자연요법의 효과를 보게 되니까 이제 실제로 환자들 치료할 때도 제가 실천했던 것들 그리고 계속 연구했던 것들 그거를 가지고 계속 적용하고 피드백을 받고 또 연구하고 이러한 과정을 거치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난치병들, 또 소위 말하는 뭐 암과 같은 그런 불치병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도전하게 됐고 이제 많은 지식과 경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고 헤매고 있고 그런 면에서 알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K culture 굉장히 유명한데요, 우리나라. 근데 질병도 K disease라고 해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선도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자폐라든지 또 대장암, 갑상선암, 비타민 D 결핍, 자살률, 유방암, 치매, 당뇨, 심부전증, 소아암 이러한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우리나라가 첫 번째로 지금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런 이유가 과연 뭘까? 이러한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오늘 주제가 암인데요. 이제 다른 뇌혈관 질환들은 이제 조금 줄어드는 추세고요. 근데 암은 80년대부터 시작해서 21년도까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뭐 최신 의학기술이 발전하고 검사, 수술, 이런 항암제 이런 것들이 많이 개발되고 그런 연구가 되는데도 어떻게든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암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여기 남자건 여자건 이제 암이 제일 사망 원인으로 첫 번째로 꼽히고 있습니다. 연령대를 보더라도 이제 요 파란색이 암이거든요. 그래서 전 연령대에 걸쳐서 이제 청년기들은 뭐 이제 뭐 자살이라든지 사고라든지 이런 게 있겠지만은 전 연령대에 걸쳐서 가장 제일 사망률이 높은 질환이 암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0대 위암, 유방암, 40, 50대는 간암, 60대는 폐암 사망률이 가장 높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위암은 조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기 검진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요. 근데 폐암은 갈수록 늘어나고 있고 대장암도 식생활이 서구화되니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암 사망률, 폐암이 가장 높고 다 이제 남자나 여자나 그다음에 간암, 대장암 이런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 생존율을 보면은 저희가 5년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제 요 제일 첫 번째 있는 그래프는 그 1기, 소위 말하는 1기의 경우입니다. 1기 같은 경우는 5년 생존율이 굉장히 대부분 높습니다. 뭐 췌장암이라든지 담낭암, 뭐 간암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60% 이하지만은, 근데 문제는 2기 림프전이, 이건 이제 2기들이거든요. 그 다음에 원격전이 이제 3, 4기로 가면서부터는 이 5년 생존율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가장 높다고 하는 유방암 같은 경우도 이제 50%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간암, 췌장암, 담도암 이런 것들은 뭐 3%, 2%대 이렇게밖에 되지 않고요. 위암도 뭐 6.7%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왜 1기나 2기는 생존율이 그래도 높은데 3, 4기부터는 5년 생존율이 급격하게 떨어질까? 암 치료 기술은 많이 발전되는 것 같은데 좀 의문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암의 양방치료 뭐 잘 아시겠지만은 3대 요법 있잖아요. 수술, 그리고 항암제, 방사선, 양성자, 중입자. 요새 뭐 세브란스의 중입자 치료기가 전 세계 몇 대 없는 게 도입됐다고 하면서 난리가 났잖아요. 근데 한 번 치료비가 뭐 몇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하여튼 이런 항암제 같은 경우도 면역치료제, 표적치료제 이런 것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는데 왜 암은 치료가 안 되는가? 그리고 조기 발견, 뭐 조기 치료가 최선이라고 얘기하는가? 저희가 앞에서 나왔던 이 그래프, 이 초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기 발견돼서 생존율이 높은 것처럼 돼 있는데 이 말기로 가면 3, 4기로 가면은 생존율이 늘어나질 않아요. 그래서 이 통계에 어떤 맹점이 있다. 그런 몇십 년이 지났지만은 3, 4기 암의 생존율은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암 수술, 방사선, 항암제 이런 스케줄이 있습니다. 이 스케줄 사이사이에 어떻게 내 몸을 관리할 것에 대한 어떤 가르침이 없습니다. 그래서 양방병원에서는 그 자기네들 스케줄대로 하고 환자들은 또 헤매는 거예요. 뭐 어떻게 먹어야 됩니까? 그러면 뭐 적당히 잘 알아서 먹고 이것저것 가리지 말고 잘 먹어야 됩니다. 체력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시행착오와 혼란이 있습니다. 누가 암에 걸렸다고 하면 좋다가 추천해주고 또 많은 광고가 나오고 그런데 이제 돈 쓰게 되고, 그래서 이런 저런 면에서 되게 암 환우분들이 굉장히 방황하는 거를 많이 보게 되고 정말 황금 같은 시간인데 그것들을 낭비하는 거를 보게 됩니다. 저희 가족 역시 암 투병을 했기 때문에 저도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제가 한의사지만은 친척들이라든지 뭐 주위에 얘기를 하는 거 보면서, 야, 내가 한의사인데도 이러한 상황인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얼마나 많은 방황을 할까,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1, 2기 암의 3대 요법은 사실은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지만 어쩔 수 없이 수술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제가 상담을 할 때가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초기 3개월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때 수술한 다음에 그 다음 스케줄 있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안 돼요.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서 면역력을 끌어올려야 됩니다. 수술하게 되면은 전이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수술했으니까 체력 떨어졌으니까 회복해야 되니까 고지방, 고단백 이러한 것들을 많이 먹게 하는데 절대로 피하셔야 되는 것들이 그것입니다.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시기 때문에 수술을 했던 분들은 꼭 자연요법 방법을 총동원해서, 저희가 가르쳐드리는 총동원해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항암제들이 계속 발전을 하고 있는데 기사라든지 방송이라든지 이런 데서 마치 다 정복할 것처럼 얘기를 많이 합니다. 뭐가 나왔다, 뭐가 나왔다. 실제로 뭐 이렇게 뭐 이레사 같은 경우는 딱 적응증일 경우에는 효과가 좀 좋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적응증이 제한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항암제라는 게 잘 아셔야 될 게 이 승인이 어떻게 되냐면은 기존 항암제보다 3개월, 6개월 정도의 수명 연장 효과가 있을 경우에 승인이 됩니다. 그래서 완치를 시킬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은 항암제라는 개발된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기존 약 항암제보다 조금 더 효과만 있어도 승인이 되는 거예요. 그걸 오해하시면 안 돼요. 만약 그런 것들이 있다면은 저희가 아까 봤던 5년 생존율, 췌장암, 간암 2, 3%밖에 안 되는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걸 좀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곤토 마코토라는 일본 방사선 암 전문의가 있습니다. 이분이 50년간 암 환자 4만 명을 진료를 했고요. 그러면서 발견하게 된 게 수술하면 전이를 촉진한다. 그리고 고형암에는 항암제를 쓰지 않는다. 뭐 백혈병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항암제가 잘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암, 고혈압, 위암이라든지 그런 간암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항암제를 쓰지 않아야 된다라고 주장하시고요. 그리고 진짜 암은 어떤 치료를 해도 재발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의미가 없다. 연명 치료하는 게 더 낫다라고까지 얘기를 하시고, 시한부 3개월 판정을 받으신 분들은 거짓말이라고 합니다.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하거든요. 몇 달 남았다라고 얘기하지만 치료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관찰해도 더 오래 사시거나 그런 경우도 되게 많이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와시미 아키라라는 이분도 일본 암 치료 의사인데요. 이분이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UCLA 암 전문의 80%가 항암을 거부해. 자기가 암에 걸렸을 때 의사가, 일본 의사들은 271명 중에서 270명이 자기가 암에 걸렸다면 항암 치료 안 받겠다라고 설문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왜 항암 치료 하느냐, 의사들은 병원 수익 때문이다. 그리고 환자가 왔기 때문에 매뉴얼대로 치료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왜냐면은 자기 소신대로 했다가는 의료소송이라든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암에 걸린 일본 의사들 중에서 식이요법으로 병을 고친 사람들이 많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생활습관 개선이나 스트레스 완화 이런 것들로 암세포 증식을 억제해야 된다라고 주장하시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clears throat> 그 암에 대해서 고래로부터 인식을 해왔는데요. 이제 영유, 종, 창양, 옹저, 적치, 현벽, 징가, 암, 암.
이러한 단어가 암에 대해서 인식을 해왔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의학에서는 내인, 외인, 내인은 이제 심리적인 거, 그 다음에 외인은 환경적인 거, 환경오염이라든지 전자파라든지 음식, 이거는 뭐 유전자 변형, GMO, 그 다음에 화학 첨가물, 그 다음에 과잉 영양, 과도한 육류라든지 당분 섭취, 그 다음에 유전적이고 체질적인 그런 요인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기체, 저희가 체했다 이런 말 하잖아요. 순환이 안 되면서 기체 상태가 되면서 유굴, 기울, 혈울 이런 체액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순환되지 못하는 걸 울이라고 합니다. 그런 것들과 또 화, 심리적인 원인 것들 때문에 것들이 여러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은 어혈, 담음, 궐냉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오래됐을 때 독소가 생기고 이것들이 적취, 암으로 발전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활혈거, 이제 혈을 살리고 어혈을 없애고, 양정적자재, 그래서 정기를 기르고 정기를 기르면은 적, 암이 스스로 없어진다. 그 다음에 공복염식, 양방적인 방법은 다 잘라내고 태우고 막 이런 것들이잖아요. 공격만 있는데 저희 한의학적으로는 공격도 하지만은 몸을 보해가면서 같이 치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심신일원론, 단지 몸과 마음이 따로가 아니라 몸과 마음이 정말 하나와 같이 연결되어 있다. 이러한 관점으로 암을 치료하고 있습니다.